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내년 예산안에 양육수당의 지원 단가는 올해 수준에서 동결됐습니다. 그래서 현재와 같은 수준인 월 10만 원에서 20만 원에 묶입니다. 한국물가협회는 올해 추석 차례상을 차리는데 지난해보다 780원 적은 21만 5,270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이번 달 중순부터 시작된 독감 예방접종은 늦어도 다음 달 말까지는 이루어져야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에 접종 효과를 제대로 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산후 우울증이나 육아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주부들이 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녀를 살해하는 끔찍한 사건도 일어났는데요. 임신과 출산으로 인해 사회로부터 경력이 단절된 것도 우울감을 악화시킨 한 원인으로 작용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힘들다며 고민을 토로하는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쉽게 넘기지 말고 마음을 다독여 주시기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내년 양육수당은 현재와 같은 수준인 월 10만 원에서 20만 원에 묶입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내년 예산안에 양육수당의 지원 단가는 올해 수준에서 동결됐습니다. 영유아를 집에서 돌볼 경우 받는 가정양육수당은 어린이집에 보낼 경우 받는 지원금보다 훨씬 적어 그간 증액 요구가 계속됐습니다. 내년 양육수당 예산은 지원 대상자가 올해 96만 8천 명에서 86만 명으로 감소하며 올해보다 11% 줄어든 1조 891억 원입니다.
올해 추석 차례상을 차리는데 지난해보다 780원 적은 21만 5,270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물가협회는 추석을 앞두고 전국 6개 대도시 전통시장의 추석 차례용품을 조사한 결과 계란을 포함한 18개 품목의 가격이 올랐고 소고기 등 10개 품목 가격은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채소류인 대파 가격이 지난해보다 크게 오른 가운데 사과와 배, 애호박, 무 등의 가격이 올랐고 밤과 나물류는 가격이 내렸습니다. 수산물은 대체로 가격이 올랐고 육류는 소고기가 내린 가운데 돼지고기 가격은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산에서 발생한 여중생 폭행 사건을 보면 폭력의 심각성을 알 수 있습니다. 학교 폭력의 연령이 낮아지면서 처벌 수위를 둘러싸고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 학생이 다른 학생의 가방을 잡고 넘어뜨립니다. 이어서 두 사람은 몸싸움을 합니다. 한 학생이 갖고 있던 휴대전화기로 다른 학생의 머리를 수차례 내리칩니다. 2년 전에 발생한 학교폭력 장면이 당시 학교에 있던 CCTV에 찍혔습니다. 조사에 나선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는 가해 학생에게 학교봉사 5시간을, 피해 학생에게 심리상담을 받도록 각각 결정했습니다. 피해 학생 부모는 전학을 요구했지만 학폭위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경찰위원이 이 아이가 두세 살만 나이가 많았으면 아주 큰 사건이고 핸드폰을 때리고 했기 때문에 이건 지금 엄청난 거라고 회의록에 남아 있습니다. 사건을 제대로 처리를 한다면 이렇게 솜방망이처럼 봉사활동 몇 시간으로는 나올 수 없는 사건입니다.
피해 학생은 정신과 치료를 받는 등 외상 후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지만 학부모가 신청한 재심과 행정심판은 모두 기각됐습니다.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이고 폭력의 고의성이 없다는 것을 기각 이유로 들었지만 학부모는 반발합니다.
CCTV 찍힌 장면을 보시면 휴대폰 모서리로 여러 차례 머리와 얼굴을 때리는 장면이 나와 있는데 이 CCTV를 교장 선생님이 지우라고 강요를 하였는데 정작 학교에서는 재심에 CCTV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교육당국은 학교 봉사 처분을 최종 결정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행정심판이 제기되었는데 거기에도 패소했습니다. 솜방망이 처벌이다라고 하는 얘기는 사실과 맞지 않다라고 하는 입장이고요.
청소년 범죄의 연령이 점점 낮아지면서 학교 폭력 나이도 낮아지고 있지만 처벌 수위를 둘러싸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장애 학생 부모들이 장애인 특수학교를 짓게 해달라며 주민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호소합니다. 고개를 숙인 부모들은 끝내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강서지역 공립특수학교 신설 주민 토론회에 참여한 장애학생 부모들이 진전이 없는 토론회를 보다 못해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해당 영상이 확산되면서 SNS상에선 특수학교 지지 서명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학교에 가기 위해 3시간씩 차량에 몸을 맡기는 아이들이 있다면서 트위터, 페이스북 등을 통해 특수학교 설립을 촉구했습니다. 서울시 교육청에 따르면 강서구의 특수학교는 한 곳뿐으로 대상자 중 약 13%의 학생을 제외하면 구로구 등 다른 지역으로 원거리 통학 중입니다. 특수학교 부족은 강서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서울시 25개 구 중 8곳에는 특수학교가 한 곳도 없습니다. 서울에선 2002년 종로구 경운학교를 끝으로 15년간 공립특수학교는 신설되지 않았습니다. 지역 땅값을 우려한 특수학교 설립 반대에 대해선 객관적인 근거가 약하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전국 특수학교 주변 부동산 가격 변화를 보면 인접지역과 비인접지역의 부동산 가격 상승률은 4.34%와 4.29%로 사실상 차이가 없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강서구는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이 특수학교 설립 예정 부지에 국립한방의료원 건립을 약속하고 대신 마곡지구에 세우자는 대안을 제시하며 갈등의 골이 깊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상천외한 모양의 위장형 카메라가 판치면서 어디선가 몰래 찍힐 수 있다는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불법 촬영을 막으려면 위장형 카메라부터 단속해야 하는데 규제할 법적 근거가 없다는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자동차 키나 휴대용 저장장치, 볼펜이나 손목시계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모두 위장형 카메라입니다. 전자상가나 인터넷을 통해 쉽게 살 수 있는데 한눈에 봐도 누군가를 불법으로 촬영하는 등 범죄에 사용될 공산이 커 보입니다. 국립전파연구원에 따르면 2013년부터 지난 6월까지 전파 인증을 받은 위장형 카메라는 모두 163종에 달했습니다. 매년 40개 정도의 위장형 카메라가 새로 만들어지는 셈인데 문제는 단속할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겁니다. 경찰청이 지난 8일 위장형 카메라를 만들거나 수입하는 업체 300여 곳을 단속한 결과 7건을 적발했을 뿐 대부분은 법망을 피해갔습니다. 카메라는 모양이나 크기, 위장 여부에 대한 규제가 전혀 없고 국립전파연구원의 인증만 받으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법 촬영의 심각성을 인식한 정치권도 손목시계나 자동차 키 모양의 카메라는 허가받은 사람만 만들도록 하고 구매자는 인적사항을 기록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위장형 카메라를 추적할 수 있으니 불법 촬영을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지만 법안 통과까지는 한참 먼 이야기입니다. 대통령까지 나서 불법 촬영과의 전쟁을 선포했지만 관련 법제는 따라주지 않아 몰카 피해는 계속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이달 중순부터 독감 예방접종이 본격적으로 실시됐습니다. 독감 예방접종은 늦어도 다음 달 말까지는 이뤄져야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에 접종 효과를 제대로 낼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독감은 보통 11월 중순부터 이듬해 4월까지 유행한다는 점, 또 접종하면 2주 후부터 효력이 나타나 6개월 지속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접종을 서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접종이 권고되는 시기에 접종하려면 지금부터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감기에 걸리는 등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때 접종하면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 항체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라는 것이 면역체계가 정상적으로 유지될 때 가장 알맞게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갖게 되기 때문에 다른 감기라든지 다른 염증 반응이 있는 경우에는 가능한 맞지 않는 게 좋겠고요.
감기에 걸린다면 회복 시기 등을 고려해 볼 때 접종을 늦춰야 합니다. 따라서 65세 이상 노인, 심장 폐질환, 당뇨 등 만성질환자, 임신부, 어린이와 같은 우선 접종 대상자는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독감 예방접종이 노인과 만성질환자 등 면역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 중요한 건 노인 사망 원인 1위인 폐렴, 또 세균이 피 속으로 들어가 사망하는 패혈증과 같은 합병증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도 아이와 함께 생활한다면 접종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노동자의 1인당 연평균 노동시간은 2069시간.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 가운데 멕시코에 이어 두 번째로 노동시간이 많았습니다.
초과근무나 야근이요? 저희 회사는 다른 데보다는 괜찮은 편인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지난 9월 5일에는 교통사고를 당해 병가를 냈던 50대 집배원이 아픈 몸을 이끌고 출근해야 한다는 유서를 남기고 목숨을 끊어 충격을 줬고, 7월에는 경부고속도로에서 광역버스 졸음운전 사고로 50대 부부가 숨지고 16명이 다쳤습니다. 모두 과중한 업무 탓이었지만 반짝 관심에 그치자 노동계와 시민단체들이 나섰습니다.
19조 폐기하라!
근로기준법은 하루 8시간 주 40시간으로 근무 시간을 제한하고 초과 근무도 주당 12시간을 넘지 못하게 하고 있지만 운수업과 우편업 등 26개 업종은 사용자와 근로자 대표가 서면 합의하면 무제한 노동이 가능합니다.
장시간 노동은 결국 과로사와 과로자살로 노동자를 죽음으로 몰아 매년 산재로 인정받는 과로사망 노동자만 310명에 달하고.
이들은 근로기준법 59조가 근로자는 과로사로, 시민은 교통사고와 의료사고로 내몰고 있다며 특내 업종 전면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지난 9월 14일 임산부 배려 캠페인이 서울 지하철 9호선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임산부 배려 대중교통 문화 확산을 위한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인구보건복지협회 신원항 회장은 임산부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관련 캠페인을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분들이 배려석의 그 설치 취지를 알려드리고 임신하신 분들 그리고 갓 출산하신 분들에 대해서 배려해 주십사 하는 그런 취지에서 오늘 행사를 열었고, 앞으로도 계속 그야말로 임산부 배려석이 항상 텅텅 비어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그럴 때까지 우리가 지하철 그 회사 당국하고 함께 이 캠페인을 할 계획입니다.
이날 캠페인은 지하철 역사와 차량 내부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지하철 내부에서는 임산부 배려석에 테디베어 인형을 비치해서 임산부 배려석임을 알리고 임산부 이용객들이 배려석을 이용할 수 있게 도왔습니다. 또한 지하철 이용객들을 대상으로 임산부 배려석에 대한 홍보를 진행했습니다. 지하철 역사 내에서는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주사위 퀴즈와 메시지 작성 등을 통해 임산부 배려석의 취지를 설명하고 시민들의 동참을 적극 권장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지하철에 많이 타도 임산부 배려석만큼은 좀 비워줬으면 좋겠어요.
임산부 배려석은 대중교통 이용 시 교통약자인 임산부를 배려하기 위해 마련된 좌석입니다. 지난 9월 15일 가족 친화경영 실천포럼 출범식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한국건강가정진흥원이 주관하고 여성가족부, 육아방송, KEB하나은행이 후원한 이번 행사는 가족 친화 인증기업의 지속적 가족 친화 경영 실천과 일생활 균형 문화 확산을 위한 민관 협의체 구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태석 한국건강가정진흥원 이사장, 정현백 여성가족부 장관, 정춘숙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김태석 이사장은 개회사를 통해 이번 출범식을 통해 가족 친화 경영이 확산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직장과 가정에서 그리고 사용자와 근로자 모두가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과제를 제안하여서 우리 사회의 가족 친화적 직장 문화 그리고 가족 친화적 사회 환경이 조성되는 데 일조를 해나가고자 합니다.
정현백 장관은 환영사를 통해 가족 친화 경영 실천에 힘쓰는 기업들을 격려하고 더욱더 많은 기업들이 동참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네, 저희가 그 가족 친화경영 실천 포럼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관련 기업들이 함께 참여하고요. 그래서 이 포럼을 통해서 그 가족 친화 경영 우수 사례를 같이 공유하고 또 우리 사회의 일생활 균형이 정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가족 친화 경영 실천 포럼의 운영 방안에 대한 소개와 함께 운영위원들이 앞으로의 포부를 발언했습니다.
저는 우리 가족 친화 사업이 어떠한 진정성에 의해서 정성을 가지고서 이 사업을 갖다가 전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지역에서 서로 가족 친화 기업이나 또 관련 기관들이 같이 네트워크가 돼가지고 어떤 확대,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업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날은 민장기 공동대표가 본인이 대표로 있는 제천운수의 가족 친화 경영 실천 사례를 주제로 특강을 이어갔습니다. 민 공동대표는 가족 친화 경영 이후 회사와 직원 모두가 발전하는 계기를 가져왔다고 전했습니다. 가족 친화 경영 실천 포럼은 앞으로 일, 생활 균형 실천을 위한 사회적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간은 육아에 필요한 정보를 쏙쏙 알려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엄마 수다가 아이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줄까요? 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여성인권진흥원 원장 강월구입니다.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은 여성과 아동에 대한 폭력, 예를 들어 성폭력, 성매매, 가정폭력 등 다양한 폭력을 예방하고 피해자를 지원하는 여성가족부 산하의 공공기관입니다.
오늘은 육아와 부부 사이에서의 성역할 고정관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성역할 고정관념이란 남녀 성별에 따라 각기 다르게 기대하는 행동 양식이나 태도, 인성에 대한 일련의 생각들을 말합니다. 성역할 고정관념은 자녀가 태어날 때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부모님이 아이의 성별에 따라 남자아이는 파랑색, 또 여자아이는 분홍색의 옷을 자연스럽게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물건을 사러 가도 옷 만드는 회사에서 이미 고정된 기준에 따라 제품을 만들어 놓아서 선택의 기회가 없기도 합니다. 이렇게 색깔로 남녀를 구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분홍색이 더 잘 어울리는 남자아이도 있을 수 있고 또 여자아이가 파랑색을 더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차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아이는 태어나면서 이미 하나의 선택권을 빼앗긴 셈입니다. 따라서 부모는 여자는 어떠어떠하다, 또 여자는 어떻게 해야 한다 라든가 남자는 이래야 한다 와 같은 고정된 기준을 가지고 아이를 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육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성의 가사분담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는 육아와 가정일은 엄마, 즉 여성이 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인식이 또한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또한 성역할 고정관념에 따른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옳은 생각일까요? 조사에 따르면 전국 맞벌이 가구는 약 521만 가구로 전체 가구의 44%를 차지할 정도로 맞벌이 비율이 높습니다. 더욱이 여성이라고 해서 아이를 키우는 일이나 요리, 청소, 빨래 등 가사일에 대해 남성보다 더 타고난 재능이 있다거나 또 신체적으로 적합하다고 증명된 것도 없습니다. 부부가 함께가 아니라 어느 한쪽에게만 오롯이 책임을 지우는 것은 현명하지 못합니다. 남성이 육아와 가사 참여를 더 잘하기 위해서는 여성 여러분의 지혜 또한 필요한데요. 우선은 남성이 더 잘하고 흥미를 가지는 분야가 무엇인지를 파악해서 역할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에도 이걸 왜 이렇게 했어? 책망보다는 고맙다, 애썼다, 이와 같은 칭찬과 격려를 해준다면 가사 분담이 훨씬 더 잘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남녀가 하나가 되어 탄생시킨 생명을 키워내는 육아는 삶의 또 다른 가치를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한 가정을 유지하고 윤택하게 만드는 집안일도 부부가 함께함으로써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성 역할 고정관념 해소를 통해서 여러분 가정에 더 많은 행복이 찾아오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름철 찬 음식을 많이 먹은 아이는 가을철 배탈과 설사, 배앓이를 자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소화기관이 약해지면 잘 먹지 못해서 몸에 영양분이 충분히 흡수되지 못할 수 있는데요. 식중독 장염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가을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으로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